이 물탱크를 몇십 년을 써서 안전은 이미 그 확인을 했고요. 그리고 오늘은 여기에 물탱크를 만들면서 영상을 충분히 남겨 가지고 누구라도 보고 따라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약간 원추형으로 하기 위해서 가운데에서 흙을 포크레인으로 몇 삽 떴습니다. 아, 가운데 저렇게 말을 박고 저걸로 해서 지금 지름이 삼 미터인 원을 그리고 있습니다. 저 원을 그리는 저 선 위로 어, 아연 강판이 설 겁니다. 그리고 아연 강판에는 볼트 구멍을 여섯 개씩 좌우가 똑같게 균등 분할해 가지고 여섯 개씩 연결을 할 겁니다. 이렇게 해서 먼저 수평을 잡아서 세우면 저 철판이 흐느적거리지 않고 아주 짱짱하게 원기둥처럼 튼실하게 쓸 겁니다. 철판 구멍 뚫고 있습니다. 구 밀리미터짜리 뚫고 있어요. 십삼 밀리미터 볼트에다가 구 밀리미터 구멍 뚫고 있어요. 이렇게 여섯 장을 바이스프라이어로 야물게 야물게 물어서 구멍 뚫습니다. 이쪽은 지금 뚫었어요. 이쪽은 뚫었고 반대쪽, 반대쪽, 반대쪽 지금 두 개 남았습니다.
조상, 조상들의 인종이 다릅니다. 아. 베트남 북부인들은 우리가 흔히 말해서
이제 철판을 제 위치에 갖다 놓고 조립하기 시작합니다. 그 위치를 잘못 헷갈릴 수가 있어서 이렇게 바깥쪽이라고 써놓고 위라고 표시를 했습니다. 바깥쪽에서 볼 때 글씨가 제대로 보이는 쪽으로 그렇게 설치하면 이 구멍, 볼트 구멍 뚫어진 것들이 서로 어긋나지 않고 제대로 되게 돼 있어요. 지금부터 이렇게 처음 우선 첫 자리는 이렇게 안팎으로 파이프를 박아서 안 넘어지게 했습니다. 그리고도 사람이 또 손으로 잡아줘야 됩니다. 둘이 하기에도 손이 부족해요. 예. 그래서 이제 어, 파이프를 이용합니다. 지금부터는 어, 그냥 그 타임랩스로 일하는 과정을 그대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동아시아 역사.
Baby, you give me ice and fire. You're giving me wind and rain. You're some kind of butterfly. Baby, you give me midnight. You whip up my appetite. Don't leave me here high and dry. Oh, well, I don't wanna jinx it, baby, and twist myself at the spine. Don't wanna overthink it, baby. Let's just twist your body and mine. Baby, you give me ice and fire. Hmm. You're giving me wind and rain. You're some kind of butterfly. Baby, you give me midnight. You whip up my appetite. Don't leave me here high and dry. Oh, but I don't wanna jinx it, baby. Let's not get ahead of my time. Oh, but I don't wanna miss you, baby. So I stand up and speak my mind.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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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oh, oh, oh. Baby, you give me ice and fire. You're chilling in the rain. You're some kind of butterfly. Baby, you give me midnight. You whip up my appetite. Don't leave me here high and dry. Baby, you give me ice and fire. You're channeling wind and rain. You're some kind of butterfly. Baby, you give me midnight. You whip up my appetite. Don't leave me here high and dry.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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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이제 원형은 세웠습니다. 음, 전부 세웠으니까 이제 수평을 봐야 하는데, 삽으로 흙을, 흙을 이리저리 떠맞추고 발로 차고 해서 동그라미를 찾아가야 합니다. 이제 물탱크를 자리를 잡아서 앉혔습니다. 아, 근데 <laughs> 이게 철판이 사십팔짜리 뭐 그런 개념으로 쓰다가 삼 미터가 돼버리니까 전혀 제가 생각을 했으면서도 너무 크게 만들었네요. 하우스에 꽉 찹니다. 지름이 육 미터짜리가 되어버렸어요. 칠 미터 하우스에 거의 육 미터에 육박하는 지름 육 미터짜리 탱크가 들어섰습니다. 물은 한 이십오 톤 들어갈 겁니다. 처음 이 영상을 보시는 분은 이해가 좀 안 되실 수 있습니다만은, 이 철판을 이렇게 둘러서 물을 어떻게 담느냐 이런 생각 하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철판으로 물을 담는 게 아니라 이 안에 비닐을 깝니다. 이렇게 비닐봉지를, 비닐봉지에 물을 담는데, 비닐봉지에 물을 담으면 그냥 퍼질러 앉아버리잖아요. 주저앉아 버리니까 주저앉들 못하게 이렇게 철판으로 울타리를 만든 겁니다. 그러니까 이 안에 비닐을만 여놓고, 비닐만 여놓고 정중앙 잡아서 물을 한 바가지 해서 정중앙 잡아서 물을 차근차근 채우면은 여기에 가득 차게 되거든요. 이렇게 담으면 이게 돈이 정말 얼마 안 돼요. 비닐하우스 짓고 남은 비닐 그거 이렇게 깔면 되거든요. 이제 아니면 이제 사다가 깔아도 되고. 그러면 이 철판 가격만 들어가고 볼트 서른여섯 개, 철판, 실제 이제 이것 가격만 지금 모르시는 거 아닙니까? 비닐은 다 아시는 거고. 음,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렇게 한 바가지로 충분히 이 비닐을 잘 배분해서 정중앙에 있게 한 다음에 물을 채워야 합니다. 비닐 한가운데 물을 한 세스티아 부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양 사방에서 끌어당겨서 중심을 맞춰야 합니다. 여기서 이렇게 하고 물을 모타로 넣으면서 어, 바닥에 깔릴 때까지 비닐을 계속 당겨서 중심을 맞추겠습니다. 이제 물은 맑은 물 나옵니다. 아까 처음에 나올 때는 일 년 이상 안 쓰던 관정이라 흙탕물이 나왔는데 이제 맑은 물 나옵니다. 이제 물이 차오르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차오르는 동안에 물이 바닥에 이렇게 깔릴 동안에 비닐을 이렇게 만져서 접히는 곳이 없도록 평평하게 피워줍니다. 그러면 이 비닐에가 물이 담기는 거죠. 아, 이 철판은 이렇게 밖에서 울타리가 돼 있고 이 안에 비닐이 깔려 있으니까 물은 이 비닐 안에가 담기는 거죠. 결국은 비닐 봉지에 물이 담기는 겁니다. 에, 이걸 이제 더 좋게 만들기 위해서 처음에 제가 이십 년, 삼십 년 전에 이걸 쓸 때는 타프론, 천막지로 재단해서 그 이렇게 땜질해서 이 원형에 맞춰서 완전 주머니를 만들어서 여기에, 어, 담았었거든요. 어, 옛날 그 뱀장어 키우면서는 그렇게 했는데, 지금 이거 비닐로 이런 식으로 해보니까 이 비닐로 해도 이 비닐이 물속에 있기 때문에 햇볕을 거의 안 받아요. 그러니까 이 비닐이 곧 이 비닐 한 장이니까 뭐 이, 삼 년이나 쓰겠지 하는 이런 생각인데, 그게 아니라 오 년, 십 년도 이상 없습니다. 십 년도 이상 없어요. 근데 다만 이 저 노출되어 있는 거 여기만 이 철판에 이렇게 넘어서 나오는 노출되는 거 여기가 상합니다. 그러니까 여기를 안 상하게 예, 저 차광망으로 이 한번 여기를 완전히 덮어준다면, 전체를 덮어준다면 십 년 아니라 그 이상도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철판도 십 년, 제-, 제가 얘기했죠. 삼십 년 전 철판 지금도 쓰고 있다고. 근데 지금 요즘 물건의 상태가 이제 어떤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이렇게 고정을 해 놓고 나면은 두더지나 쥐가, 쥐가 이 구멍을 뚫고 가서 뱀이라든지 이 저 비닐 밑에서 살거든요. 이제 못 들어가게 하는 게 좋겠지만은, 못 들어가게 하려면 세면이라든지 뭐 뭔가 다른 조치가 있어야 할 거 아닙니까? 그래도 어느새 들어가요, 쥐가. 근데 쥐가 들어가서 이 철판이 공중에 뜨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아, 쥐가 구멍을 파고 이래가지고 밑에 안에, 그래도 비닐 힘이 대단하더라고요. 비닐이 찢어지든 않아요. 우리가 비닐을 날카로운 것으로 주로 뚫을 수는 있지만은 이렇게 손바닥으로 이걸 밀어서 그 뚫는 것은 정말 어렵습니다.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얼굴로 이렇게 밀어가지고 비닐을 뚫으려고 하면 안 뚫어지거든요. 그래 밑에서 저 쥐나 뱀이 살아도 어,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지금 또 제가 영상을 끄고, 어, 비닐을 조금 더 펼쳐야겠습니다. 아, 이제, 어, 물이 바닥, 그 원추형으로 된 바닥은 찼네요. 아, 가시 철판까지 물이 도달하기는 했습니다. 그 사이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비닐을 계속 들었다 놨다 하면서, 어, 저, 비닐이 평평하니 골고루 펴지도록, 아, 곁에서 이 차는 동안 곁에 있었습니다. 이제 비닐을 평평하게 골고루, 어, 당겼습니다. 그리고 이제 불필요한 부분은 자르고 있어요. 물은 지금 이제 철판에 차오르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음. 물가가 많이 올랐네요. 저는 한 이십만 원이면 이렇게 만들 줄 알았는데 삼십팔만 원 들었습니다. 대신 물은 좀 더 많이 담겼어요. 약 삼십 톤.
하, 이렇게 클 필요가 없는데 하우스에서 어, 조금 한 장을 덜 넣었어야 하는데 삼 미터짜리여 가지고 여섯 장 그대로 했더니 이렇게 많이 담겼습니다. 다섯 장만 가지고 했으면 한 이십 톤 정도 들어갔을 건데, 어쨌든 다시 또 세팅하기는 그래서 여섯 장 그대로 작업했습니다. 아, 하나하나 해가고 있습니다. 물탱크에 어, 피팅으로 연결해서 거름통하고 적당한 높이에서 연결해서 이, 이, 이걸 연결하는 것은 어, 높이는 크게 구애받지 않습니다. 나, 좀 낮아도 되고 좀 높아도 되고 상관없어요. 그러면 이 양쪽 물탱크하고 거름통의 수위를 맞추기 위한 것입니다. 항상 수평을 유지하게 되죠, 물 높이는. 그래서 수평을 유지하고 있다가 관수시설을 가동을 하면, 관주를 시작하면 이 물탱크의 물이 낮아집니다. 물탱크의 물이 낮아지면 이 수위 센서가 이렇게 떨어지게 되죠. 이렇게 떨어지면 저 솔레노이드 밸브가 열려서, 지금은 밸브를 안 달아놨습니다만은 지금 달 거예요. 솔레노이드, 솔레노이드 밸브가 열리, 열리게 됩니다. 그러면 물은 저렇게 들어옵니다. 그럼 관수, 관수가 끝나고 나면 나가는 물보다, 나가는 물은 이제 없고 이렇게 들어오는 물만 들어오다 보니까 여기가 가득 차게 됩니다. 물이 가득 차게 되면 이 센서 스위치가, 이 float가 떠서 이렇게 올라오게 되면 이제 저 밸브가 닫히고 수위가 일정 수위가 됩니다. 그, 그렇게 됐을 때 이 관이 이렇게 서로 관통을 해서 액체가 이동하게 돼 있기 때문에 이 거름통의 수위도 똑같게 됩니다.
그럼 이 상태로 이제 다음날 물이 나갈 때까지 이 상태가 유지되죠. 그래 이제 다음날 물이 나가게 되면 이 물탱크 물은 낮아지고 여기 수위는 높아갖고 있죠. 그 낮아지지 않고 그대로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낮아진 만큼 이쪽 거름통에서 거름물이 액비가 물탱크로 흘러 들어갑니다. 근데 또 한없이 흘러 들어가면 안 되죠. 이 관통한 이 높이만큼 흘러 들어가면 안 되니까 이렇게 이렇게 높이를 조절할 수 있게 이걸 해놨어요. 여기서 이 통하고 이 차이만큼, 이 차이만큼만 나가고 거름통에는 이걸 유지하고 있죠. 그러니까 희석을 아주 옅게 할 수 있습니다. 뭐 천분의, 천분의 이 정도가 아니라 만분의 이까지도 할 수 있죠. 이 물탱크가 삼십 톤이니까 이것은 팔백 리터짜리거든요. 팔백 리터니까 일 톤이 안 되죠. 삼십분의 일이, 일인가요? 어, 삼십분의 일이죠. 삼십분의 일도 안 될 것 같은데 이게 팔백 리터입니다. 팔백 리터는 삼십분의 일 정도 되겠네요. 그러니까 희석을, 희석을 이 한 통을 다 부숴도 삼십 대 일이잖아요. 그런데 일정량 이 높이의 그 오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만 거름물이 들어가니까 아주 옅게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어, 인위적으로, 어, 거름량을 조절하지 않아도 날마다 일정한 시간에 관수, 관수를 하면서 엽면 시비로 거름은 줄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 방법을 하우스마다 다 이렇게 해서 이용하고 있어요. 물탱크도 값이 이, 이렇게 저렴한 돈으로 이렇게 할 수 있고, 이제 여기서, 어, 추가할 것은 지금 저쪽 물 나오는데 솔레노이드 밸브 채우는 것, 그거 채우면은 물탱크는 완성이 됩니다. 아, 하나 완성 안 된 게 있네요. 이게 이대로 놔두면 이 물에 그 질소 성분이 있거든요. 햇볕이 비치게 되면 그 이끼, 물에 이끼가 끼어요. 물에 이끼가 끼니까 어, 저쪽 그 스프링클러가 막힐 수도 있고 뭐 이렇게 돼요. 그래서 이걸 이렇게 맑은 상태로 또 어, 여기서 액비를 넣기 때문에, 액비를 넣게 되면 이 물은 햇볕을 보면 파랗게 변하고, 그 심해지면 이제 머리털 같이 이렇게 그 파래 같은 그런 게 끼게 되죠. 그게 안 생기게 하려면 여기를 빛을 차단하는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여기는 구십 퍼센트짜리 차광망을 다시 한번 칩니다.
예, 더, 더 야무지게 빛을 차단할 수도 있죠. 차단해야 할 필요도 있죠. 하여간 어, 맑은 물이 유지되도록 어, 그렇게 빛을 차단해 줍니다. 그러면은 그 이건 저 앞으로 십 년 이상 어, 그 사람 뭐 청소도 필요 없어요. 청소도 필요 없고 워낙 물이 이렇게 크니까 어, 무거운 것은 가라앉고 이렇게 되고, 이제 또, 또 관수시설에가 여과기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거기 여과기 청소만 해주면 됩니다. 이제 물탱크 소개를 충분히 해드리고 싶었는데, 아, 마음같이 영상에 그렇게 제대로 담아지지 않는 것 같네요. 음, 혹시라도 어, 이렇게 물탱크를 만들어 쓰고 계시, 쓰시고 싶으신 분이 계시면은 댓글을 남겨주시거나 영상 그 더보기란에 보면 제 연락처 있어요. 녹차나라 농원으로 검색하셔도 예, 네이버나 구글에서 녹차나라 농원으로 검색하셔도 제 연락처는 나, 나오 있으니까 연락 주시면은 음, 충분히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